단호박은 구매한 뒤에 1, 2주 정도 후숙하면 단맛이 더 올라와요. 아마 대부분 그렇게 드실 텐데요. 그런데 후숙하겠다고 너무 오래 놔두면 썩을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한 3, 4주 놔뒀더니 이렇게 안이 보일 정도로 썩었어요. 밑에는 괜찮아 보이네요. 후숙이 잘 된 단호박을 찌는 첫 번째 방법은 찜기를 사용하는 거예요. 전자레인지가 없으신 분들도 할 수 있는 방법이랍니다. 냄비에 물을 너무 적지 않은 양만큼 받고 산발이 찜기를 올려줍니다. 다른 찜기가 있으시면 그걸로 사용하셔도 좋아요. 찜기에 단호박을 넣은 뒤 뚜껑을 닫고 중강불에서 20에서 25분 정도 찌면 돼요. 단호박 크기에 따라 찌는 시간이 다르니 20분 정도 쪘을 때 뚜껑을 열어서 젓가락으로 찔러서 익었는지 확인해 보세요. 쉽게 들어가면 익은 거고 영상처럼 잘 들어가지 않으면 아직 익지 않은 거예요. 잘 들어가지 않는다면 뚜껑을 닫고 더 쪄주면 됩니다. 5분 더 쪄주었어요. 이번에는 쑥 잘 들어가죠? 이렇게 되면 아주 잘 익은 거예요. 이제 불 끄고 뚜껑을 닫은 상태로 5분 동안 뜸을 들여주세요. 김이 모락모락. 부서지지 않도록 조심해서 단호박을 꺼내줍니다. 잘 익어서 꼭지가 잘 떨어지네요. 반으로 갈라보면 와, 진짜 잘 익고 색감도 너무 좋아요. 꺼내자마자 만지면 엄청 뜨거우니 조심하세요. 단호박을 잡고 숟가락으로 씨를 긁어 제거해주고 먹으면 돼요. 두 번째 방법은 가장 간단한 방법인데요. 전자레인지를 사용해서 익히는 거예요. 우선 단호박 하나 기준으로 전자레인지 2분 돌려주세요. 다른 방법 보니까 꼭지를 떼주고 반을 가른다고 해서 한번 시도해 봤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이거는 첫 번째로 소개해 드렸던 것처럼 어느 정도 잘 익어야 가능한 방법이에요. 그런데 너무 익힌 다음에 씨를 긁으면 과육까지 함께 딸려 나오기 때문에 저희는 덜 익히는 걸 선호한답니다. 꼭지를 피해서 칼로 반을 잘라주세요. 2분 돌리지 않고 바로 가르면 단단해서 칼이 잘 안 드는데요. 이렇게 2분 돌려주면 살짝 부드러워져서 훨씬 수월하게 자를 수 있어요. 반 가른 단호박을 숟가락으로 슥슥 긁어 씨를 제거해주세요. 확실히 씨만 제거되고 과육은 그대로 남아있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씨를 분리했으면 이제 먹기 좋게끔 잘라주세요. 반 그대로 하셔도 되고요. 영상처럼 3등분 해주셔도 좋아요. 단호박을 접시에 올리고 촉촉하게 물을 조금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비닐을 씌워서 살짝 구멍을 두고 전자레인지에 4분 정도 돌려주면 돼요. 비닐을 벗길 때 안에 있는 수증기가 나오는데 이게 상당히 뜨거우니 화상 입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입구에서 손을 멀리 하시고 비닐을 제거하세요. 젓가락으로 콕 찔렀을 때 쉽게 들어가는 걸 보니 아주 잘 익었네요. 단호박의 크기나 개수 그리고 전자레인지 출력에 따라 시간이 달라질 수 있어요. 정확한 시간은 없어요. 알려드린 방법으로 단호박이 익었는지 확인해 보시면서 맞는 시간을 찾아보세요. 세 번째 방법은 오븐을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시간이 가장 오래 걸리는 방법이지만 가장 맛있어요. 오븐이나 에어프라이어도 가능해요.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우선 씨를 제거해줘야 해요. 전자레인지에 단호박을 넣고 2분 돌려주세요. 역시 꼭지는 제거가 안 되네요. 반으로 가르고 숟가락으로 씨를 긁어서 준비합니다. 오븐 트레이에 종이 호일을 깔고 씨를 제거한 단호박을 껍질이 위로 오도록 올려주세요. 손질을 하고 나면 익히는 건 오븐이 다 해줄 거예요. 이렇게 가지런히 단호박을 올려 미리 예열해둔 오븐에 넣어주세요. 190도에서 40분 구워줍니다. 영상처럼 많은 양을 돌리신다면 대략 20분 정도 지났을 때 트레이를 한번 바꿔주세요. 그래야 골고루 익힐 수 있어요. 귀찮으시면 생략해도 되지만 고르게 익히려면 바꿔주시는 게 좋아요. 40분 구워준 단호박, 겉 표면만 봐도 노릇한 게 아주 맛있어 보이네요. 김이 폴폴 나요. 뜨거운 단호박 한 입 해보니 정말 맛있네요. 이렇게 하얀 분이 올라오는 건 곰팡이가 아니라 전분이 당분으로 변하면서 올라온 거예요. 그만큼 맛있다는 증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드세요. 세 가지 방법 중에서 가장 맛있는 방법은 세 번째 방법인 오븐을 사용하는 거예요. 당분이 올라와 달달 고소하니 맛있답니다. 그 다음은 찌는 거예요. 단호박의 크기에 따라 찌는 시간이 달라 젓가락으로 찔러서 확인해야 한다는 단점이 있지만 통으로 찌다 보니 확실히 단맛이 남아있어서 맛있어요. 마지막이 전자레인지를 사용하는 거예요. 가장 간단하고 빠른 만큼 그 정도의 맛이 나요. 하지만 다른 방법들이 비교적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평소에는 전자레인지를 사용하시고 시간도 있고 더 맛있게 먹고 싶은 날에는 오븐이나 찜기를 사용해 보세요. 이제 이렇게 쪄둔 단호박을 보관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저희는 이렇게 숟가락으로 껍질과 과육을 분리해줘요. 이렇게 분리한 단호박을 지퍼백에 담아줍니다. 많이 담으면 냉동한 다음에 바로 분리해서 쓰기 어려우니까 적당량 담아주세요. 그리고 꾹꾹 눌러 얇게 펴준 뒤에 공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밀봉해주면 끝! 이렇게 지퍼백에 얇게 담은 상태로 냉동하시고 필요할 때마다 쓰시면 된답니다. 단호박 맛있게 쪄 드시고 남은 건 냉동 보관한 뒤에 먹고 싶을 때 꺼내서 드세요.